그럼 이 번 SOS 상품 들어와 주세요. 어우, 안녕하세요.
오, 오빠, 오빠! 핸섬 오빠!
어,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썸 엠디 이지훈이라고 하고요.
어, 일단 엄청 호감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태국 쪽에서 엄청 좋아하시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생각해보니까 결혼하지 않았어. 픽스, 픽스 결정?
S S O S S O S.
<laughs>
ขอบคุณครับ.
예.
오늘 제가 판매할 제품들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뭐죠?
은입니다.
은? 실버?
Silver?
이게 실버가 요즘 가격이 많이 올라서 생각보다 많이 판매를 원하시는 것 같은데 이 은을 은 이온화를 해서 만들어낸 살균, 이제 무향 살균 탈취 제품입니다.
아.
탈취제랑 그리고 탈취 스프레이 제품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저희 패키지도 굉장히 좀 진심인 편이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드시기 좋으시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조금 많이 인지도 올라가고 있는 브랜드인데 글로벌화하고자 이렇게 에스오에스를 청하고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무향, 무취, 무색으로 만들었고요.
맞아. 이거 중요한 포인트야. 어.
근데 이게 사실 향도 없고 전혀 그러니까 물 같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탈취가 되는지 살균이 되는지 저희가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자료가 있을까요?
와, 마스터.
와.
어, 저 질문이 되게 날카롭네요. 무향이니까 이게 지금 탈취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를 수 있죠.
네, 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
어, 네, 저희가 실험 자료를 준비한 게 있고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냄새가 나는 공간에다가 스프레이를 뿌리시게 되면은 이 수치에서 감정이 되는 세균 그리고 냄새 바이러스들이 확실하게 쭉 떨어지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완벽하진 않더라도 일단 분사를 했었을 때 냄새가 나는 원인균들 같은 경우는 한 구십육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 정도까지 완벽하게 박멸을 하거든요.
잠깐만, 그러면 제가 운, 운동을 하거든요, 제가. 운동하고 나서 이거를 같은 세탁물이랑 돌리면은 그런 딴 냄새들이 다른 세탁물에 좀 오염이 되는 것 같은데.
뭔가 러닝을 할 때 저희가 간단하게 이렇게 배낭 하나 정도 매잖아요. 이게 그 벗은 러닝이랑 모자에다가 제품들 이렇게 뿌려줘요.
Excuse me?
네.
Can can you try it?
예?
Like
아, 아, sorry. That is.
Yeah, I just want to make sure it's work or not.
아, 아, 뭐, 뭐, 뭐 이 정도까지.
예. 아, 진짜로 한다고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아,
아니죠. 아, 그렇게 하면은 냄새가 확실히 줄어요?
그렇죠. 완벽하진 않더라도 일단 분사를 했었을 때 그 살균을 통해서 탈취가 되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 그러면 제가 운- 운동을 하거든요, 제가.
오, 스프레이 뿌리고 살균까지.
그래서 맞아요. 근데 이게 좋은 게 다 키워보셔서 아시겠지만 와이프랑 아이들이 이 향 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나만 좋아해요. 그래서 이만큼 사놓고 못 쓰고 있는 게 많아요.
음, 맞아요.
특히 애들은 향에 좀 민감하니까.
그 성조숙증 때문에 인공향료를 애들이 많이 사용을 하면 안 좋거든요.
아, 여기 마스터님.
네.
Korea queen! Commerce queen!
아, 제가 한번 앞에다가 좀 뿌려드려도 괜찮을까요?
어, 만약에 냄새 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사람, 사람한테 뿌려줘도 괜찮은 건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정제수, 물, 그리고 은 이온화수를 통해서 걸러진 은, 그리고 마지막 시트르산이 딱 세 가지 성분이 들어갔는데, 일단 시트르산이라는 성분은 저희가 식용으로 사용해야 된다는 엠에스디에스 자료가 있습니다. 이 시트르산이라는 성분이 식용에도 사용되는 천연 방부제라고 보시면 돼요. 어, 흔히 한국에서 많이 판매되는 마이쮸, 그리고 포카리 스웨이트 이런 계열들의 음식들의 보존을 같이 도와주는 역할이라서 혹시라도 시식하셔도 인체에 문제가 없습니다.
아,
한번 뿌려드리겠습니다.
어, 이게 그래요?
이게 지금 뿌리는 즉시 살균 탈취가 되기 때문에 완벽하게 무향 제품으로 만들어졌고요.
향이 하나도 없고.
음, 어, 향, 어, 저, 무향이야, 무향.
네, 향이 진짜 안 나요.
어, 오, 진짜 안 난다.
저희가 이제 이 제품에 대해서 좀 도와줄 친구를 구했는데요.
아, 친구요? 예.
정말 소중한 친구가 있습니다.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구분 나와주세요.
동구야! 동구야, 일로 와!
아. 아,
동구!
씨이오. 씨이오.
동구!
씨이오.
이름은 동구이고요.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강아지가 있는 집 같은 경우는 동구야, 한번 봐드려.
동구야, 동구야 사랑해. 나도 동이야, 하동이야. 동구야, 누구한테 올 거야? 동구야, 그래.
동구야, 동구야 한번 가볼래요?
동구야.
어, 저 편한가 봐.
이게 저희가 우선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쪽 방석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항상 이 에어클리너 스프레이 제품을 뿌려놓고 사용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항상 동구가 생활하는 곳에다가 스프레이를 이렇게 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 강아지들이
훨씬 후각이 예민하니까.
맞아요. 향료를 맡게 되면 재채기를 한다던가 그리고 굉장히 호흡기에 좋지가 않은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동구가 완벽하게 이쪽으로 적응을 해서
어머, 싫어해. 어머, 싫어해. 싫어해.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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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웬일이야. 얘 킁킁거린다, 여기 갔다 오니까.
어, 그러니까 바로 킁킁거리네요.
동구야, 나 사랑해.
<laughs>
나한테 붙어 있어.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고요.
마음을 자극할 수 있네요. 어, 여기, 야, 린다.
Uh, I have a dog too.
오. 야, 근데 자극, 이 마음을 자극할 수 안 해요. 강아지 쓰는 거 반칙 아닙니까?
아, 죄송합니다.
강아지면 다 오케이죠?
근데 그러면 혹시 반려견, 반려묘, 뭐 그리고 애들한테 사용해도 인체에 무해하다는 인증서 같은 게 있나요?
어, 네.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다시피 은 이온화수, 정제수 같은 경우는 완벽한 검증이 되어져 있는 케이씨엘에서 검증이 되어졌고요. 이제 인공 향료가 안 들어있다 보니까 후각이 예민한 동물들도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고요.
소독 느낌보다는 그냥 그 살균 탈취 느낌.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그럼 젤, 젤 형태도 있고 액체 형태도 있고 이렇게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 액체의 제품에다가 이제 폴리머라는 식물성 폴리머가 있는데 그 폴리머로 넣게 되면은 겔 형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분 같은 경우는 모두 똑같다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요즘 냉장고 기능에 뭔가 탈취 기능이 있긴 하지만 완벽하게 냄새가 사라지진 않거든요.
그쵸?
이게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 균들이 냉장고에 착취가 되어서 그렇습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냉장고에다 제품을 넣어두면은 냉장고 겉면에다가 향이 배이지 않도록 코팅을 해주는 역할을 해주면서 맞습니다.
진짜요?
코팅과 그리고 냄새까지 제거를 해주거든요.
어, 근데 진짜 그럼 냉장고 냄새가 없어져요?
어, 맞습니다. 이렇게 컵에다가 내용물이 담기게 되어지거든요.
수 있을까요?
오, 이쪽, 어, 말레이시아.
오.
무향, 무향?
네.
He said can eat one.
아, 어, 아, 어,
He said can eat one.
哈，真的啊？
먹으면 안 되지.
可以吃啊。
真的啊？
Food also can use 吗？Can try?
어, 드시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왕이면 안 드시는 게 좋죠.
네.
You got spoon? Spoon?
제품이 바로 살균 탈취가 있는, 이루어지다 보니까 손을 이렇게 쿡 찍고 난 다음에 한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지나게 되면은 손에 남아있는 세균들이 그 겔에 똑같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하얀 겔이 시간 지나면은 뭔가 보라색에서 검은색으로 변하게 되어지고요. 우선 저희가 성분 같은 경우는 바이러스라던가 대장균 이런 균들이 실제적으로 감소했다는 데이터 자료들이 있고요.
Can I see this one?
Can yeah.
어, 네.
And how long that if I put inside the fridge?
한 사 주에서 오 주 정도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음.
아,
큰 컵에다가 제품을 가득 채웠을 때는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어, 제품에 대한 이해도는 우리가 확실히 가진 것 같고요. 예. 할인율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지금 저번 회차 때는 육십팔 퍼센트까지 저희가, 예.
저희 그러면 최대 육십팔 퍼센트까지, 네, 육십팔 퍼센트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육십팔?
육십팔 퍼센트. 아,
얼마나 싸게 해주실 건지. 예.
근데 이게 아시다시피 저희가 은이 들어가고 이래서 좀 제품이 많이 비쌉니다.
Wow.
What is the price for the product?
한국 정가 같은 경우는 탈취 겔과 그리고 큰 스프레이 같은 경우는 삼만 삼천 원이고요. 그리고 작은 스프레이 같은 경우는 만 오천 원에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저희는 처음 판매를 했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공식적인 사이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의 할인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에스오에스라서 조금, 조금 더 붙였고요. 뒤에 숫자를 십이 퍼센트 정도.
저 지금 처음으로 마음에 드는데 할인율을 좀 더 높여주실 수 있나요?
아.
이게 근데 또 제가 바로 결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어서 조금만 기다리시겠어요?
지금 Korean commerce queen이 <laughs> 처음으로 마음에 들었는데.
제가 대표님께 전화 한번만 해보겠습니다.
아, 대표님.
아, 네. 저희 지금 가격 설정을 하고 있는데, 네.
Discount please.
네. 혹시 십오 퍼센트는 가능하실까요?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좀 전해주세요.
택도 없는 소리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할까요? 네.
지금 Korea commerce queen이 움직였다고 좀 전해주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십팔 퍼센트도 안 되시겠죠?
아, 여기 에스오에스예요.
이십, 이십.
알겠습니다.
Disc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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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count.
네, 디스카, 디스카. 네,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아, 진짜로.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이십 퍼센트로 최종적으로 확률이 될 것 같습니다.
어이! 어이! 어, 이십 퍼센트면은 그래도
그런데 한날 한시에 사람들이 모여서 구매하는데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기왕이면 조금만 더 신경 써주시면은
구성적으로 혜택이라든지 추가 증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택을 하나 더 주든지.
저희가 구성 같은 경우는 저희가 휴대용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이 백 밀리리터 제품을 한정 수량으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주실 수 있는지.
어, 얘가 또 오니까 마음 약해지잖아. 아, 우리 강아지 좀 데려가세요. 마음 자꾸 약해져서.
동구야!
<laughs> 더 하라고.
동구 앉아.
어. 자, 그러면 국가별로 지금부터 일 분간 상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อันนี้มันเหมือนเราไม่เคยได้ยินชื่อเลยนะ มันชื่อบลูซัมอ่ะ ก็คืออันที่เป็นตัวเกาหลีหรือเปล่า อันนี้ต้องยกไหมลูก
两个产品啦，你觉得有卖点吗？
嗯，没有卖点。
讲真的，老实讲，我觉得卖。
对，可是如果你今天你你不卖的话，那个利润你讲你要的话，我甘愿我推荐你别人。
어, 뭐야? 해약이 있는 거 빨래
你要的话。
不要。
냄새랑 습한 거라서.
판매가 잘 될 만한 거를 봐야 되는데 지금 딱 장마철에 덥고 습하고 할 때 지금 제일 괜찮을 것 같아서. 근데 할인율이 너무 아쉽다. 이십 퍼센트가 지금 너무 아쉬운데.
I'm very biased here. <laughs> Yeah. So cute, so friendly.
이거는 선생님 가시죠.
I'm very biased here.
저 이거 미칠 것 같아요.
<laughs> Yeah.
나 이거, 나 이거 진짜 그냥 내 돈 주고 살 거야. 오케이, 회의 다 끝나셨어요? 오케이, 회의 다 끝나셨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글로썸 지원자 하나, 둘, 셋!
에스오에스! 에스오에스! 에스오에스!
어, 마음에 안 들지만 드는 느낌이야. 음. 에스오에스! 에스오에스!
어, 저는
아, 지금 결정하시려고 그랬어요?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근데 왜 갑자기 태국은 왜 손 다 드세요?
อ๋อค่ะ เพราะว่าจริงๆ แล้วที่ประเทศไทยอะค่ะ ชอบทานอาหารที่มีมันฟุ้งเต็มไปหมดเลย โดยเฉพาะหมูกระทะอะไรอย่างเงี้ยค่ะ ก็เลยอันเนี้ยค่อนข้างที่จะตอบโจทย์ในการแบบว่าฉีด เนาะสำหรับมนุษย์แม่หรือว่าที่บ้านก็คือมีเลี้ยงน้องหมาเหมือนกันค่ะแล้วเราก็จะเจอกับปัญหาว่า แล้วเราก็รู้สึกว่ามันไม่ปลอดภัยกับลูก เรา สัตว์ เลี้ยงก็คิดว่ามันน่าจะตอบโจทย์ใครที่แบบว่า
어, 어. 오케이, very good.
글로벌 positioning에서 제가 한국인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 제품은 한국 제품이잖아요. 가장 제일 잘 설득을 시킬 수 있지 않을까. 꼭 저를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Uh, I think in the recent years, people start becoming more aware sprays can negative, negatively affect your health. So this product, a very strong, it's a very big community, and we can market this product very well in Vietnam.
아,
자, 드디어 코리아 커버스킨이 움직입니다. 이거 안 들어요?
우리는 양보해야 돼요, 오늘은. <laughs> 어, 이거 지금. 일단 저는 이제 제품을 볼 때 얼만큼 차별화가 있는지, 근거가 얼마나 있는지를 많이 보는데 충분한 근거가 있어서 이거는 사용하기에 딱 맞는 고객층들이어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매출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저 또한 여기에 숟가락을 올리자면 벌써 이 집안과 우리 집안이 합치면 아이가 다섯 명이에요.
네.
저는 판매도 판매지만 우리 집에 필요해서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제가 써보는 게 검증이 되는 거 아닐까 해서 맞네요. 예.
아,
자, 그러면은 지금 글로썸에 선택하는 나라는
글로썸의 선택은 글로썸의 선택은 글로썸의 선택은
어딜 자꾸 눈치 보는 거예요? 아, 지금 사장님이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아, 네. 그래서 지금
사장님, 사장님 전화 한번 하세요.
아, 그럼 한 번 더 전화를 해봐.
마지막 선택은요?
한국, 태국, 베트남, 싱가포르입니다.
예! 와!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동구야, 네가 해냈다.
너무 짱인데.